네, 여기는 제주도 어, 가파도, 가파도의 예, 풍경입니다. 가파도는 예, 마라도 가기 전에 있는 섬이고요. 예, 코스모스가 엄청 피었습니다. 가파도 청벌이 예, 막걸리도 있습니다. 저기 건너편에 보이는 게 제주도 산방산입니다. 산방산. 네. 모슬포 항에서 예, 가파도 항까지 배 타고 십 분 걸립니다. 십 분. 네, 코스모스가 어마어마하게 아, 피었습니다. 끝이 안 보입니다. 끝이 안 보여. 야. 코스모스 끝이 없습니다. 여기는 가파도, 가파도 제주도 어, 밑에 가파도, 그 다음에 마라도가 있는 가파도, 가파도 예, 동영상이었습니다. 제주도 여행에 관심 있는 분, 전국 싱글 모임에 관심 있는 분은 이왕별 별에서 온 남자 이왕별 핸드폰 공일공 오사칠이 공공삼이 공일공 오사칠이 공공삼이로 전화주세요. 감사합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사랑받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.